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우암도예 화분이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우암도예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암도예는 경북 영주시 휴천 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에 있고요. 주문을 하실 때는 네, 문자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문자 주문 번호는 공일공 구삼구오 일칠칠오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실 때는 어, 인터넷 들어가셔서 엑스플랜트 어, 상점 전체 보기에서 우암도예라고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이제 수천 가지 화분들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 찜을 하시고 장바구니에서 결제를 하시면 어, 똑같이 배송이 됩니다. 그리고 오만 원 이상 주문을 하시면 무료 배송이에요. 그래서 도서지는 따로 도선료를 어, 부담을 하시겠지만 그 외에 지역은 어, 모두 오만 원 이상이면 무료 배송이 되는 거는 문자 주문으로 하시거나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셔도 똑같이 예, 무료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저에게 어떤 화분이 왔는지 어, 소개를 시켜 보도록 할 건데요. 아, 우선은 제가 어, 우암도예를 이제 그 협찬을 받기 시작한 지도 꽤 됐어요. 그리고 제가 우암도예를 처음, 처음에 네, 협찬을 받으면서 우암도예를 알게 된 게 아니고 우암도예 화분을 이미 쓰고 있었고, 그 다음에 너무 제가 마음에 들어 했어요. 제 취향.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제가 우암도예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사장님께서 어, 협찬을 해주시기 시작해서 그렇게 어, 받게 된 기간이 또 꽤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진짜 우암도예 화분이 굉장히 많죠. 어, 제가 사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협찬도 받고 있고, 그래서 그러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우암도예 화분의 각양각색의 디자인과 크기와 어, 이런 거를 다 갖고 있죠. 근데 이번에 보내주신 우암도예 화분은 와, 받는 순간 딱 그거 있죠. 어, 내 그, 어, 첫 느낌? 우암도예 화분을 딱 봤을 때 어, 너무 예쁘다 라고 생각했던 그 첫 느낌의 화분, 그런 화분이 왔어요. 그래서 우암도예 하면 가장 그 대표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게 요런 꽃 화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꽃 화분도 지금 요렇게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어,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는 요 디자인은 아주 어, 계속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어, 오리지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아주 오래전 어, 그런 때는 아니지만 최근 몇 년 동안에 어, 디자인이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더라도 어, 이 꽃 화분은 인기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어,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꽃 화분, 그리고 이렇게 잔잔한 무늬, 그리고 어, 이렇게 뭐 다양한 모양의 화분이 있지만 제가 요 모양의 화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왜 좋아하는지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요 지금 다섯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노란 꽃, 그 다음에 요렇게 주황빛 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라, 보라 잔잔한 소국 같은 그런 꽃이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흰 꽃, 그 다음에 요렇게 빨간 꽃, 이렇게 잔잔한 꽃들이 있는 화분인데, 요 화분은 어, 꽃 육 번이에요. 육 번. 꽃 육 번이고, 원래는 이게 하나에 만 이천 원이에요. 하나에. 이게 국산, 국산분이고, 그 다음에 수제분이고, 이렇게 꽃화분이에요. 꽃화분이어 가지고 요거 하나에 원래는 만 이천 원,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개 하게 되면 육만 원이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어, 도매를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도매가를 어, 소매로 판매를 해주세요. 그래서 어, 우암도의 화분은 우암도의 사장님 영상을 통해서만 구입할 수 있어요. 어, 엑스플랜트 들어가서 우암도예로 구매를 하시거나, 어, 문자 주문을 하시거나 영상을 통해서 어, 방법, 그리고 직접 찾아가시거나. 그래서 도매를 안 하세요. 일반 어, 다육 농원이나 이렇게 판매장이나 화분 판매장이나 이런 데서는 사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도매 가격으로 소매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이만 오천 원이, 어, 오십 퍼센트 더 되네요. 네. <laughs> 요즘 사장님이 또 오십 퍼센트에, 그러니까 육만 원에 오십 퍼센트면 삼만 원이잖아요. 근데 추가로 더 할인을 해주세요. 어, 추가로 더 할인을 해줘서 이만 오천 원. 예, 이거 원래 하나에, 하나에 만 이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 주셔가지고 요거 하나에 오천 원인 거죠. 오천 원. 네, 오천 원에 요렇게, 어, 판매를 해주시고, 지금 뭐 우암도에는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고 또 좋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써보셔가지고 다 아시겠지만, 또 요즘에 그 다육이를 처음 이렇게 다육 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우암도의 화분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 국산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화분은 어, 그 유광 유약이 안 발려져 있어요. 어, 여기에는, 어, 그 소나무, 네, 그 잿물 유약, 네, 우리나라 그 옹기 만드는 잿물 유약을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 굉장히 숨을 잘 쉬고, 왜 옹기가 숨을 쉰다는 거 아시죠? 우리나라 옹기는.
어, 그래서 숨을 잘 쉬기 때문에 어, 다육이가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고, 그 다음에 이제 화분을 굽는 온도도 천이백오십 도 이상에서 구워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워 가지고 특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화분 큰 거 쓰시지 못하시거든요. 어, 그리고 또 손목이 조금 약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게 무리하게 손을 쓰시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 가벼운 화분을 쓰셔야 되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지금 손가락 몇 개로만 이렇게 쥐고 있는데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가볍다고 해가지고 또 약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요거는 천이백오십 도 이상에서 구워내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고, 또 고온에서 구워내면은 어떤 그 특징이 있냐면 소리가 굉장히 맑습니다. 둔탁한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경쾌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일반 그, 어, 흔하게 이제 쓰는 그 도자기 화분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소리가 잘 나지 않아요. 예, 그 이거는 이제 고온에서 구워내고 단단하게 구워내기 때문에 이렇게 경쾌한 소리가 나면서도 가볍고, 네, 그 다음에 물마름도 좋고, 그 재래식 방법으로 재래식 유약을 쓰기 때문에, 음, 이렇게 좋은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물마름이 잘 되는 걸로 유명하죠, 우암도의 화분은. 왜냐하면 여기에 그 유광 유약을 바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유광 유약을 발라버리면, 어, 숨을 쉬지 않아요. 숨구멍을 다 막아버리거든요. 그 투, 투명 유약을 쓰면. 그래서 다육이가 건강하게 숨을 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암도의 화분은 유광 유약을 바르지 않은 요런 전통 방식의 화분을 만들어내고요. 제가 그동안에 이제 이런 디자인의 화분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요렇게도 보면 요거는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어, 아리엘인데 요렇게 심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 예쁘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잘 자라요. 얘도 어, 여름을 아무리 지내도 이렇게 웃자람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는 밥그림이라는 아이예요. 어, 약간 조금 이름이 유명한 애죠. <laughs> 요거를 <laughs> 제가 다른 분이 키우시던 거를, 어, 받아서 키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얘도 여기 자리 잘 잡았고요. 이렇게 보면 이 잎장이 엄청 짱짱하다는 거 알, 알겠죠? 이렇게 만져보면 알잖아요, 다육이는. 그래서 굉장히 짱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는 멀로예요, 멀로. 예, 멀로도 이렇게 보면 아주 잎장이 꽉 차게, 어, 요렇게 여름을 아주 건강하게 잘, 어, 났어요. 이 화분에서. 어, 이 화분에서 굉장히 짱짱한 그런 얼굴을 유지하면서 굉장히 잘 자라고 그렇게, 어, 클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엄청 <laughs> 요 아이는 약간 그, 어, 화분이 어, 이렇게 보면 조금 이 화분 번호하고 이 화분 번호는 조금 다릅니다. 다른데 모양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넓어지는 그런 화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화분이 쓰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이렇게 몇 년 됐어요. 여기에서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화분에서. 근데 엄청납니다. 이렇게 건드려 보면 움직이지 않죠. 네, 예, 요건 긴 입장이라서 그런데 엄청나게 잘 자라요. 잘 크고, 어, 요렇게, 어, 제가 이 우암도의 화분에서 요렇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본 육 번 가장 많이 쓰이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올라가면서 요렇게 넓어지죠. 그래서 넓어지는 화분이 좋은 이유는 물마름이 더 잘 됩니다. 여기가 넓기 때문에, 어, 어, 물 마름이 더 빨리 된다는 점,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좀 큰 화분이에요. 큰 화분이면서 어우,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 자, 사각 화분인데 요거는 신 십칠 번, 네, 신 십칠 번이고요. 한 개에 원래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요렇게 요것도, 어, 요렇게 잔잔한 꽃무늬가 있고요. 어, 요렇게 사각, 정사각 화분인데 원래는 삼만 원인데 요것도, 어, 오십 퍼센트만 해도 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만 오천 원에서 또 이십 퍼센트를 더 해서, 예, 추가 이십 퍼센트를 더 해서 요거는, 어, 만 이천 원에 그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에, 어, 한번 그 크기를, 어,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넓이는 외경이 십삼 점 오가 나와요. 어, 외경이 십삼 점 오가 나오고, 어, 높이는, 어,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예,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도, 어, 좀 큰 화분이죠. 큰 화분. 네, 사각 화분, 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아까, 오, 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까요? <laughs> 네, 큰 사각 화분 말고, 어, 작은 화분도, 네, 아까 사이즈를 안 재드려 가지고, 자, 요 작은 화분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그리고 높이는, 네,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다섯 개에, 네, 어, 칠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추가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 사각 화분은, 어, 신 십칠 번으로, 예, 어, 원래는 삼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그 다음에 추가 이십 퍼센트 더 해가지고 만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초보 시절에, 어, 화분 가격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어, 다육이 살 일도 많은데 화분까지 비싼 거 살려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어, 우암도의 화분 굉장히 저렴하게 아주 가성비 어, 좋은 가격으로 그렇게 사장님이 판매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우암도의 화분 구매하셔가지고 여름도 건강하게 겨울도 건강하게 다육이는 짱짱하게, 네, 그렇게 한번 다육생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뽄쟁이 다육, 네, 추억, 감, 추억, 추억, 어, 어, 첫 느낌의 화분, 네, 요 디자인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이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암도의 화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육이도 건강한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